네, 안녕하세요. 회계정보처리 시스템, 기타 채권의 회계처리, 재고자산의 회계처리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교과서 구십삼 쪽에 기타 채권의 회계처리입니다. 미수금 계정입니다. 상품 이외의 자산을 처분하고 채권이 발생하면, 즉 상품은 판매를 목적으로 가지고 있는 물품인데요. 판매를 목적으로 가지고 있는 물품 이외에 직접 사용한 물품으로 가지고 있는 물품을 상품 이외의 자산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품 이외의 자산을 처분하고 채권이 발생할 경우 미수금 계정 차변에 회계, 회수 시에는 대변에 입력합니다. 채권은요, 어, 빚에 대한 권리로서 받을 돈을 채권이라고 합니다. 즉, 팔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상품 이외에 사, 그 쓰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거, 그래서 사용하고 있는 책상이나 컴퓨터 뭐 이런 것들을 미, 이제 상품 이외의 자산이라고 하는데, 상품 이외의 자산을 처분하고 채권, 즉 받을 돈이 발생했을 경우에 미수금 계정 차변에 입력합니다. 그래서 어, 차변에 입력하는 이유는 미수금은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수금은 아직 숫자는 받지 않은 금은 돈입니다. 그래서 아직 받지 않은 돈이기 때문에 언젠간 받을 돈. 그래서 자산이기 때문에 차변에 입력하고, 다 받았으면 더 이상 받을 돈이 없죠. 그래서 자산의 감소이기 때문에 대변에 입력합니다. 제가 안 눌렀는데 자꾸 넘어가네요. 그래서 삼월 십구일 이몽룡에게 업무용 비품을 백팔십에 처분하고 대금 중 팔십만 원은 자기압수표로 받고 잔액은 월말에 받기로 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압수표는 현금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현금을 받았죠. 그래서 받으면 좌측에 쓰죠. 그래서 차변에 팔십. 대변에 돈이 왜 들어왔냐면 비품을 팔았죠. 비품 백팔십 이라고 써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나중에 받기로 했으니까 미수금입니다. 그래서 현금 팔십, 대변에 비품 백팔십, 미수금 백. 어렵지 않죠? 월말에 위 비품에 대한 미수금 백만 원을 현금으로 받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으로 받았으니까 차변에 현금 백, 대변에 미수금 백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가지급금 계정입니다. 실제로 현금의 지출이 있었으나 회계 처리할 계정 과목이나 금액을 확정할 수 없을 때 일시적으로 처리하는 계정입니다. 실제로 돈을 줬는데 돈을 줄 때 그 목적을 정확하게 금액이랑 이런 것들을 확정할 수 없을 때 가지급금 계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현금을 지급할 때 가지급금 계정 차변에 후에 계정 과목이나 금액이 확정되면 대변에 입력하고 해당 계정에 대체합니다. 유월 오일 문제 보시면 제가 이거를 애니메이션을 걸어서 하나씩 나오게 했는데 뭐가 피피티가 오늘 조금 안 되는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사원 성춘향의 남원 출장비로 현금 이십만 원을 미리 지급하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일단 돈을 냈죠. 받았으면 왼쪽인데 냈으면 오른쪽에 작성을 하기 때문에 대변에 현금 이십만 원, 차변에 이때 현금을 줬는데 출장비로 돈을 줬기 때문에 어, 출장비로 돈을 줄 때는 다 쓰고 오라는 의미가 아니라 좀 여유 있게 돈을 줍니다. 그래서 가건물, 가계약 이럴 때 가짜는요, 임시 가짜거든요. 그래서 임시로 돈을 지급했다. 그래서 가지급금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그래서 유월 팔일 출장을 마친 직원의 여비 정산 내역을 보고 잔액은 현금 삼만 원으로 회수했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어, 여비가 십칠만 원이었대요. 책에 보면. 그래서 여비교통비가 십칠만 원, 현금을 돌려받은 게 삼만 원. 그래서 위에 가지급금, 임시로 지급한 임시 계정을 자체를 삭제해야 되기 때문에 가지급금 삭제, 그래서 대변에 가지급금 이십만 원 이렇게 작성을 해줍니다. 그러면 문제 전체를 보면 유월 오일 날 현금 이십만 원 지급한 건 차변에 유월 팔일 계좌를 보면 여비교통비 십칠만 원, 차변에 현금 삼만 원, 이렇게 해서 양변에 이십만 원으로 금액이 같게 되겠죠? 그래서 가지급금 계정에 회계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재고자산의 회계 처리입니다. 구십칠 쪽에 보시면 재고자산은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상품, 제품, 반제품, 원재료, 재공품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상품은요, 가서 물건 자체를 사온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음, 아이폰을 사왔다? 그러면 상품이에요. 제품은 아이폰을 직접 만들었다 하면 제품이에요. 그래서 직접 만든 김치, 그건 제품이에요.
반제품은요, 어, 반만 만들어서 판매한 거예요. 그래서 반만 만들었을 경우에는 반제품이고요. 그래서 반만 만들어서 판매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원재료, 제공품은요, 이제 만들다가 지금 저기 한 거, 저기 이제 만들다가 말고 있는 거, 요런 것들을 제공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상품 계정의 분할, 상품을 매입하면 상품 계정 차변에 상품 매출, 상품을 매출하면 상품 매출이라고 대변에 기입해 줍니다. 그래서 물건을 사면 차변에 상품이라고 쓰고 물건을 팔면 대변에 상품 매출이라고 기입하게 됩니다. 상품 매입은요, 상품을 매입은 상품을 구입했다는 거죠. 그래서 상품을 매입했을 때, 즉 구입했을 때는 매입 금액에 매입 재비용을 포함한 취득 원가를 상품 계정 차변에, 제가 그 반짝이 양말 설명드렸었죠. 반짝이 양말이 오백 원에 써 있었는데 그 운반비가 이만 오천 원이다. 그러면 우리는 이 양말을 오백 원으로 인식하지 않고 이만 오천오백 원으로 인식한다. 그죠? 그래서 매입할 때 들어가는 여러 가지 재비용은 매입 원가에 포함한다. 그래서, 어, 상품 매입 금액에는 매입 재비용을 항상 포함해줘야 된다. 그래서 매입 계정, 상품 계정 차변에 매입 환출, 매입 환출은요, 반품한 거예요. 매입 에누리는 외상 매출금, 즉 외상으로 물건을 가져갔을 때 그 금액을 돈을 조금 빨리 갚으면 매입 에누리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매입, 아, 매입 에누리가 물건에 하자가 있어요. 그러면 이때 물건에 하자가 있는 돈을 그냥 아예 할인을 해줘요. 그래서 물건에 하자가 있는 경우에는 매입 에누리, 매입 할인은 물건 외상 매출금을 조금 빨리 갚았을 때는 매입 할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대변에 입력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품을 매입했을 때는 매입 금액에 매입 재비용을 포함한 취득원가를 상품 계정 차변에 매입 환출, 반품, 매입 에누리 하자가 있어요. 매입 할인, 돈을 빨리 갚았을 때 돈을 깎아줘요. 이런 것들은 대변에 입력합니다. 문제 보시면 사월 삼일입니다. 대구 상점으로부터 상품 천이백팔십만 원을 매입하고 대금 중 오백만 원은 약속어음을 발행하여 지급하고, 그래서 돈을 줘야 되는데 이렇게 지급을 했으면 지급한 어음은 지급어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잔액은 외상으로 하다, 인수운반비 이십만 원은 현금 지급하다. 그러면 일단 상품이 천이백팔십이니까 이십만 원 운반비를 더해야 되죠. 그래서 천삼백만 원 상품이고요. 대변에 돈을 내야 되는데 약속어음을 발행했으니까 지급어음이고 나머지는 외상이니까 외상매입금이라고 처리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대변에 이십만 원은 현금. 그래서 상품 천삼백만 원, 지급어음 오백, 외상매입금 칠백팔십, 나머지 현금 이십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상품이 천이백팔십만 원인데 운반비 이십만 원이 있다 하더라도 전체 상품은 그 매입 재비용을 포함하기 때문에 천삼백만 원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위 매입한 상품 중 불량품이 있어 십만 원을 에누리 받다. 그래서 외상대금에서 상계 처리한다. 그러면 요럴 경우에는, 어, 마이너스 상품 십만 원, 외상 매입금 십만 원 요렇게 외상 매입금에서 빼주게 됩니다. 그래서 에누리했을 경우 회계 처리입니다. 상품 매출은요, 상품을 판매했다는 뜻인데, 상품을 판매했을 때는, 상품 매출하였을 때는 매출 계정 대변에 매출 환입, 어, 팔아, 판 게 이제 반품 탄 거예요. 그 다음에 매출 에누리, 팔았는데 그 물건에 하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돈을 깎아줬어요. 매출 할인, 그 외상 대금을 빨리 갚으면 돈을 또 깎아줍니다. 이런 경우에는 차변에 입력합니다. 어, 사월 십삼일 보시면 부산 상점에 상품을 매출하고 대금 중 팔백만 원은 동전 발행 약속어음으로 받고 잔액은 외상으로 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또한 발송 운반비 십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일단 매출을 천오백 했는데 대금 중 팔백만 원은 동전 발행, 동점은 상대방이라고 했죠. 동현이. 그래서 동현이는 상대방이니까 동점이 발행한 약속어음이니까 받을어음이에요. 그 다음에 잔액은 외상으로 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반비는 현금으로 지급했어요. 매출하고. 그럼 대변에 일단 매출이 들어가야겠죠. 여기에. 그 다음에 물건을 팔았으면 돈을 받아야 되는데 어음으로 받았으니까 팔백은 받을 어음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잔액은 외상 매출금. 그죠? 그러면은 팔백, 천오백에서 팔백 빼면 칠백이니까 그 다음에 어, 구매할 때 운반비는 매입 재비용으로 더해주는데 판매할 때 운반비는 그냥 이렇게 따로 운반비 계정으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운반비, 그 다음에 이 운반비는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현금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매할 때 운반비는 매입 재비용에 포함하고 판매할 때 운반비는 이렇게 따로 그냥 운반비로 처리한다. 사월 십사일 부산 상점에서 매출한 상품 중 파손품이 있어 칠십만 원이 반품되어 오다 외상대금에서 상계 처리하다. 그럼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매출, 외상 매출금 마이너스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교과서 한 장 넘겨서 자, 매입 환출이 뭔지 한번 보시면 매입한 상품 중 불량품, 파손품의 이유로 반품하는 것을 매입 환출이라고 하고요. 매입 에누리는
거기 누구 있어요?
아, 시연아, 얘기하면 안 돼.
매입한 상품 중 불량품, 파손 또는 견본과 다른 경우 상품 매입 금액을 깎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불량품이 있을 때 돈을 깎아주는 것을 매입 에누리라고 하고요. 어허! 뭐해? 선생님이 지금 집에서 애기들이랑 녹음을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예, 예, 조금 오디오가 조금 죄송해요. 네, 계속할게요. 그 다음에 매입 할인은요, 외상 매입금을 일정 기간 내에 빨리 갚을 경우에 외상 대금을 할인해 주는 거를 매입 할인이라고 합니다. 매출 환입은요, 매출한 상품 중에 불량품이나 파손 등의 이유로 상품을 되돌려받는 것을 매출 환입이라고 하고, 매출 에누리는 매출한 상품 중에 불량품, 파손 또는 견본과 다른 경우에 상품 매출 대금을 깎아주는 것을 매출 에누리라고 합니다. 매출 할인은 외상 매출금 대금을 일정 기간 내에 미리 받았을 때 외상 대금을 감액하여 주는 것을 매출 할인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 세 가지 내용, 그러니까 다 하면 여섯 가지인데 매입에 대한 할인해 주는 거 세 가지, 매출에 대해서 할인해 주는 거 세 가지 해서 총 여섯 가지 내용을 잊지 말고 요거를 꼭 별표를 해 놓으시고 기억을 꼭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시험에 아마 요런 내용들은 출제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별표를 해 두시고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은 이렇게 기타 채권의 회계처리, 재고자산의 회계처리에 대해서 수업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제가 말이 다소 좀 빠르고 영상이 빠르게 넘어갔지만 중간에 영상을 잠깐 멈춰주시고 멈춘 상태에서 스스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제가 기타 채권의 회계처리, 요거 미수금 계정 처리하는 거랑 가지급금, 그리고 재고자산 처리하는 거를 프린트를 다 나눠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집에서 한번 풀어보시고 그다음에 직접 그 책에 있는 연습 문제도 한번 직접 풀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 그리고 코로나가 조금 요즘 엄청 난리더라고요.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 밖에 나가실 때 마스크 꼭 하시고 손소독제 꼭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응, 이제.